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.
칠월 이십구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달러 새나갈 틈새 틀어막길. 두 번째 제목은 총인구 첫 감소, 지방에는 발등에 불 떨어졌다.
칠월 이십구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이언트 스텝 증시 반색, 투자자 보호 강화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집권 여당 내홍 점입 가경, 민생은 누가 챙기나.
칠월 이십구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의존 줄이고 아세안 유럽 인도로 시장 다변화하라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구조개혁 수출 신수종으로 터널 건너라. 세 번째 제목은 북, 윤정권 전멸, 겁박, 억지력 강화가 답이다.
칠월 이십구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기준금리 역전, 수출 둔화 등 복합위기 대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한반도 긴장 파고 높이는 김정은이 윤 정권 전멸 위협. 세 번째 제목은 포스코 불법 파견 인정 판결, 제조업 하청구조 개선 계기로.
칠월 이십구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출 쾌거, K방산, 미래 성장산업으로 키우자. 두 번째 제목은 남래진 중앙선관위원 후보자를 보며 공직자의 자세를 생각한다. 세 번째 제목은 첫발뗀 규제혁신, 관건은 속도와 설득이다.
칠월 이십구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기준금리 역전, 글로벌 리스크 대응력 높여야. 두 번째 제목은 윤석열 군대 전멸 운운 김정은이 적대감이 긴장 고조 주범.
칠월 이십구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 인구 꺾였다. 국가 지속전략 다시 짜야. 두 번째 제목은 윤 정부의 첫 협박 김정은, 노리는 게 뭔가.
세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금융시장 변동성 대비해야.
칠월 이십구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칠조 원대 수상한 외환 거래, 신속 수사로 진상 규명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기준금리 역전, 복합위기 안전판 강화할 때다. 세 번째 제목은 김정은, 윤정부 들어 첫 한미 위협, 고강도 도발 명분 쌓나.
칠월 이십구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지켜야 할 것은 삼불이 아니라 국가주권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한국 경제에 닥쳐온 또 하나의 위기경보. 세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 역사상 첫 총인구 감소, 국가 비상사태다.
칠월 이십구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멸까지 입에 올린 김정은 사태만 악화시킬 뿐이다. 두 번째 제목은 연줄도 자이언트 스텝, 자본 유출 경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민주당 당대표 삼 파전, 야당 존재 의미 보여줘야.
칠월 이십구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석열 군사깡패, 막말 쏟아낸 북, 위협의 원칙 대응하라. 두 번째 제목은 불법 공매도 뿌리 뽑겠다. 윤정부, 구두선에 그쳐선 안 돼.
칠월 이십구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부 출범 팔십 일, 방역연금 사령탑 언제까지 비워두나. 두 번째 제목은 김정은, 윤 정권 전멸 말폭탄, 동맹의 힘 의연히 보여주라. 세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고통 따라도 우선 물가 환율부터 잡아야.
칠월 이십구일 국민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법 공매도 땜질 대책, 투자자 불신 잠재울 수 있나.
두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호들갑 떨지 말고 체질 개선 노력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총인구 감소 시대, 이민정책 유연화 등 과감한 조치 필요.
칠월 이십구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뒤집힌 한미 금리, 자본 유출 없었던 과거는 잊어라. 두 번째 제목은 유죄 확정 대통령 기록물 폐기, 손보는 계기 돼야. 세 번째 제목은 북 전멸 운운 적대행위 접고 남북 상생 고민을.
칠월 이십팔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폴란드의 이십조 원대 무기 수출, K 방산 세정기. 두 번째 제목은 결국 한미 금리 역전, 올게 온 것뿐 차분히 대응해야.
칠월 이십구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상한 외환거래 내부 통제 감시 입으로만 했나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기준금리 역전, 과도한 불안보다 차분한 대응을.
칠월 이십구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개인 투자자 피해 주는 주식 공매도 문제 바로잡아야. 두 번째 제목은 경제인들 팔십오 사면의 경제회생 위해 뛰게 하자. 세 번째 제목은 지역위원들 성과 보여줘야 이 년 뒤 총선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.
칠월 이십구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접경지역 군사규제 완화, 지역차별 논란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사라지는 백사장 방치하면 재앙으로 다가온다.
칠월 이십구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대재해 때 자의적인 작업중지 명령, 일관된 기준 만들라. 두 번째 제목은 광복절 특사 경제회생에 디딤돌 돼야 한다.
세 번째 제목은 대법원, 하청직원 직고용, 판결 쇼크, 파견법 조속히 개정해야.
칠월 이십팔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 현실화. 삼 퍼센트 고금리 시대 철저 대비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경제 위기 극복 위해 팔십오 대 경제인 사면해야. 세 번째 제목은 폴란드의 방산 수출, 유럽과 안보 협력 교두보 의미 크다.
칠월 이십구일 중앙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그림사설로 우버도 타다도 못하고 밤마다 택시 대란 어찌할까. 두 번째 제목은 위기의 여권, 문자파동 계기로 환골탈태야. 세 번째 제목은 한미 금리 역전, 거시관리 더 중요해졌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